오늘 소개해드릴 이 채소입니다. 탈모에 좋은 채소. 딱 보시면은 뭐 아시는 분은 뭐 바로 알아보실 겁니다. 요게 아주 이 겨울인데도 아주 싱싱합니다. 이게 바로 이 치커리입니다. 이 겨울철 이 또 모발 관리에 아주 명약인 채소입니다. 이게 약간 좀 쓴맛은 있지만 요게 뭐 샐러드도 드시고 뭐 생으로 쌈 싸 먹을 때도 많이 이용하시지만 이게 탈모에 좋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십니다. 그리고 얘를 거의 뭐 잎만 섭취를 하시지만 오늘은 얘의 뿌리를 채취해서 어떻게 음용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얘는 이 커피, 우리가 그 아주 많이 마시는 이 커피가 있지 않습니까? 이 커피가 이 모발에 아주 악영향을 미치죠. 이 수면 부족의 이 카페인 성분으로 인해서 또 수면이 부족해질 수도 있고, 또 이 커피에 들어가 있는 뭐 프림 같은 거를 타시면은 거기 이제 설탕도 들어가고 그게 이제 혈당도 올려주고 또 피부를 모공을 또 느슨하게 하면서 머리를 빠지는데 또 한몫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커피의 부작용을 해독해 줄 수 있는 이 치커리의 뿌리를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얘를 지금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걸 직접 재배한 친환경 치커리입니다. 이게 바로 요 뿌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 뿌리를 다치지 않게 이렇게 쑤셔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뭐 튼실합니다. 이렇게 이 겨울인데도 보세요. 이렇게 뭐 싱싱합니다. 이렇게 아주 뭐 좋습니다. 여러분, 요게 지금 깨끗이 지금 세척한 이 치커리의 이 뿌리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아주 싱싱합니다. 이렇게 겨울에도. 이 치커리는 뭐 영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뭐 집에서 뭐 베란다, 아파트에서는 뭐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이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이고, 이 치커리가 이 가장 그 몸에 좋은 성분은 바로 이눌린이죠. 이 이눌린 성분이 이 변비 같은 거, 이 소화 기능도 향상시켜주고 또 혈당을 낮춰줍니다, 얘가. 그래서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게 바로 이눌린입니다. 이 치커리에 아주 많이 들어있죠. 그리고 오늘 제가 끓이려고 하는 이 치커리 차는 이 뿌리 부분을 이용하는 겁니다. 이게 그 유럽에서는 이 말린 뿌리, 치커리의 말린 뿌리를 갈아서 이 커피 대용으로 씁니다. 이게 커피 맛과 거의 유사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. 치커리의 이 뿌리를 한번 제가 사용해서 한번 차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위에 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요거를 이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걸 먼저 잘라서 요 위에 잎사귀 부분은 뭐 쌈으로 싸 먹거나 뭐 샐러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리터 정도의 이 세 뿌리 정도, 뿌리로는 요 한 세 뿌리 됩니다. 요 세 뿌리를 넣어서 먼저 한번 끓여서 얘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지금 이 치커리의 뿌리를 삶은 물입니다. 얘를 한번 따라서 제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 뭐 커피, 뭐 좀 약간 그 쓴 커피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맛이 납니다. 그 느낌이 그런지 몰라도 살짝 그런 커피 맛이 좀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얘를 커피를 드실 때 얘를 갖다가 이제 따른 다음에 이 치커리를 끓인 물에 제가 커피를 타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커피가 그냥 이렇게 커피 타서 이거 마셨던 그 맛과 확연히 이렇게 부드러운 맛이 느껴집니다. 한번 타서 마셔보시면 확실히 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풍미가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느껴지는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커피의 이 카페인을 중화시켜주는 이 치커리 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hairnam이었습니다.